건설업종 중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일진파워를 좀 보겠습니다. 현재 이전 저점들이 우상향으로 이 건설업이 본래 테마주 중에서는 잘 봐야 된다고 맨날 언급하고 있는데 현재 우세가 쓰리 바닥을 형성하고 원전 테마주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잘 보면 여기 정별 들어가죠? 이렇게. 그래서 반락은 시현이 가능하죠. 반락은 있다 하더라도 점유적 충분히 상승세를 갈 수 있는 여건이 충분히 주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매물대를 돌파했다가 다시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고 있기 때문에 7박사가 잘 맞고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가 아닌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월봉을 멀리 보고 패턴 자체가 휴가 패턴이니까 본래 여기서부터 간다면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본래 5만 원, 5만 5천 원이 본래 매도권이라고 그래요. 상투권. 근데 현재 충분히 주목받고 5개월 이동평균 붕괴된 시점으로부터 하나, 둘, 셋, 3개월째 변곡점에서 이번 달에 5개월 이동평균 회복한다면 역시 2만 원대 돌파 지지받고 점진적 고점을 높여나가지 않겠느냐. 전형적으로 원전 테마주를 잘 보면서 패턴 자체를 잘 대세 상승장세로 이어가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어요. 새로운 종목들 어떻게 매매하면 좋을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잘 맞는지 잘 듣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공명 정지우 위원님과 함께 새로운 종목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예. 예.
어떤 종목으로 오늘 좀 눈여겨보셨을까요?
예, 지금 6월달 신한인터텍 80% 올라갔죠. 7월달 박셀바이오가 80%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달마다 80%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네.
바닥권에서 노려야지 그렇게 도전할 수가 있거든요. 이번 달 지금 조광 ILI가 이제 어느 정도 또 얼추 바닥권에 좀 들어온 것 같아요. 예전에도 한 1,600원대 부근에서 한 5,000원까지 날아가는 기업을 토했죠. 근데 이 기업은 원전 쪽에서도 소형 모듈 원전, 이쪽에 이제 구동 안전밸브를 국산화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소형 원전 쪽에 좀 특화된 기업이거든요. 그리고 실적까지도 2분기부터 급증하고 있죠. 그래서 실적 개선세와 함께 역시 주포 세력들이 이제 무상증자를 받고 아직 물량이 빠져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세력 이탈을 되지는 않은 기업이다라는 관점에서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광ILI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2022년도 6월 달에 점상한가 나가고 기간 조정을 쭉 받다가 다시 상승세. 그러다가 이제 점상한가 세 방 나오고 대음선 나오니까 이제 피날레 장식하고 쭉 떨어진 거죠. 그리고 나서 주식 싹쓸이 723선 부근까지 다시 왔죠. 그러면 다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십자선 형태의 양선, 일정 기간 하락한 이후에 십자선 형태의 양선이 나올 땐 전환 신호로 볼 수 있거든요. 상승 전환 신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중요해요. 거래량이 늘면서 파라볼릭이 빨갛게 상승 기조로 전환되는 시점, 그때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이미 이제 스토캐스틱 지표는 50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변곡점에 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거래량 체크, parabolic 체크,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21선 돌파하면 추가 반등을 노리면서 역시 접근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11월까지 체코 원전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들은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전 저점 이탈되지 않는 상태에서 추가 반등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과 함께 새로운 종목 얘기 나눠볼 텐데요. 위원님 뭐 마음이 설레요. 오늘 12개의 모니터로 또 어떤 종목을 이렇게 이렇게 막 보셨을지 궁금한데요.
제가 확실하게 또 제시를 한번 해볼까요?
확실하게요. 네, 좋습니다.
확실하게. 이지트로닉스. 저 솔직히 뭐 좀 더 강하게 표현하고 싶지만 또 그게 좀 안 되니까 이 정도만 표현하겠지만 이지트로닉스 같은 경우에 전력 변환 장치 전문 업체로서 폐배터리 활용해 ESS 사업 추진에 현대차와 폐배터리 ESS 실증 사업 추진 중이고요. 24년도 이후에는 폐배터리 활용해 ESS 양산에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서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주요 제품으로는 친환경 전기차, 수소차용 인버터, 컨버터에서 탑재용 충전기, 수소, 전기차 관련주의 개념이 되는데 어차피 이제 처음에 배터리가 탄생됐을 때 전기차 그때 시점과 똑같이 이제 폐배터리가 새로운 어떤 산업에 본격적으로 산업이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관심도가 높아져야 될 것 같고요. 이 종목은 주식 매수 선택권 가격 자체가 18,450원이기 때문에 그 가격 대비 저평가란 것이 굉장히 핵심이고요. 공모가 22,000원이니까 여기는 사면 돈 벌 수밖에 없는 숫자상으로 가격대라는 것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테슬라에 대한 폐배터리에 대한 이슈가 터지면서 시간에 상한가를 들어가면서 다음날 시가가 급등했던 날이 바로 8월 4일인데 그 대장 역할을 했다는 거죠, 이 당시. 그다음에 시장에서 대장이라고 인정했으면 이 종목을 가지고 집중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그 이후에 거래가 터지고 나고 터지면서 음봉이 나오게 되면 주가는 원래 못 가요. 근데 지금 벌써 일주일 이상 횡보봉이죠. 이미 이 자체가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 월봉 차트가 이제 5개월 이평선 회복하는 찰나에서 주봉 차트상 중기적 흐름도 현재 5주선, 바로 5주선에 대한 움직임이 회복이 된 모습이죠. 5주선 회복이 된 상태라 이제부터 일봉 차트에서 5회 첫날에 오늘부터 매수를 들어가는 게 맞고요. 그래서 뭐 내일 꼭 사라마라가 아니고요. 오늘부터 전 설명하는 거죠. 오늘 매수 포인트와 함께 이제부터 점진적으로 밴드 하단에 대한 지속에서 상승을 노려보는 자리라는 관점에서 현재가 매수는 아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